다이소 고인물들이 몰래 쟁여두는 아이템. 다이소 고인물들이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몰래몰래 쟁여두는 아이템이 있어요. 저의 지갑을 열게 한 세 가지 아이템 알아볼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우리 가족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주방에서 손이 많이 가는 비닐봉투 거치대예요. 요리하다 보면 음식물 버릴 데 없어서 불편하죠? 이거 하나면 비닐봉투를 딱 끼우고 껍질이나 음식 찌꺼기 바로 버릴 수 있어요. 끝나면 접어서 서랍에 쏙 보관도 편해요. 저는 식탁에 두고 각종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했어요. 음식 찌꺼기 외에도 이렇게 사용해도 good이에요. 두 번째, 여름 필수템. 전기 모기채인데요. 보통은 모서리에 붙은 모기 잡기 어렵죠? 이건 모기채 헤드가 백팔십 도 돌아가서 천장, 벽 구석에 모기 붙어 있어도 손목 안 꺾고 그냥 딱 잡을 수 있어서 모기 잡는 게 너무 쉬워졌어요. 이건 무조건 여름 필수템이니 안 데려가면 진짜 후회해요. 꼭 데려가세요. 세 번째 뷰티템, 메디카 이십일 스킨 토너인데요. 이거 다이소 고인물들은 잘 아시는 랭킹템이에요. 물처럼 가볍고 산뜻해서 여름용 토너로 딱이고 수분감만 채워주는 느낌이고 닥터로 쓰면 노폐물도 싹 레이어링해서 바르면 수분 촉촉해지고 저자극이라 민감한 피부에도 잘 맞아요. 고인물들이 싹 쟁여가기 전에 꼭 데려가보세요. 이 세 개 다 합쳐도 만 원 안 넘어요. 진짜 가성비 미쳤죠? 다이소에서 이렇게 괜찮은 거 찾을 때마다 괜히 기분 좋아요. 다음에도 좋은 거 있으면 또 소개할게요.